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정결 규례 전통에 대해 어떻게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정결 규례를 엄격히 지키지 않는 듯 보였고 그것을 비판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들의 전통을 하나님 말씀보다 높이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고르반 제도라는 전통을 만들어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부모를 부양하지 않고도 정결하다고 착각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비판하십니다. 고르반 제도는 부모에게 드릴 돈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그 돈은 하나님 것이 되었기 때문에 부모에게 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이 부정의 근원이라고 하시고 그것이 여러 가지 악한 행위와 태도로 나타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음식이나 손 씻는 것 이전에 마음에서 무엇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관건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전통과 율법에 반하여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놀라는 이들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을 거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시되 자신의 권위로 가르치십니다.